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이 이십이 대 총선에서 충청권을 석권했습니다. 민주당은 대전 일곱 석 전석과 중구청장 재선거까지 싹쓸이하면서 대전과 세종, 충남 스무 석 가운데 열여섯 석을 차지했습니다.
국민의힘은 보수 텃밭인 홍성 예산 등 세 곳을 얻는 데 그치면서 사 년 전 총선보다 더 큰 참배를 당했습니다. 조형준 기자의 보도입니다.
충청에서 이겨야 전국에서 이긴다는 공식이 이번에도 확인됐습니다. 민주당은 대전 일곱 석 전석과 재선거가 치러진 중구청장까지 싹쓸이하는 등 스무 석 가운데 열여섯 석을 차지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민주당 열다섯 석, 국민의힘 전신인 미래통합당이 다섯 석을 가져갔던 이십일 대 총선에 비해 더 큰 압승을 거둔 겁니다. 이상민 의원의 탈당과 공천잡음 등 어려움이 많았지만 알앤디 예산 삭감 사태를 중심으로 정권 심판 바람이 거세게 불면서 민주당의 승리로 이어졌다는 평가입니다. 당선 첫 일정으로 대전 현충원을 참배한 민주당 당선인들은 시민의 뜻을 받들어 희망의 정치를 실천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대전 시민의 그러한 역사 발전에 대한 큰 선택에 대해서 정말로 고개 숙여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겸허하게 오로지 지역의 이익과 나라의 이익, 국민의 이익을 위해서 열사봉공하겠습니다.
반면 국민의힘은 대전 세종에서 한 명의 당선인도 배출하지 못하며 참패했습니다. 이명수 의원이 불출마한 아산갑과 육선에 도전한 정진석 의원 지역구인 공주부여 청양을 내주는 뼈아픈 상처 속에 서산 태안과 홍성 예산, 보령 서천 세 석을 얻는 데 그쳤습니다.
국민의 삶을 그리고 또 민생을 제대로 챙기지 못했는데 여야가 서로 타협하고 또 대화하면서 국민의 민생부터 삶부터 먼저 챙기는 그런 국회가 되도록.
한편 이번 총선을 통해 충청권에선 다선 의원들이 대거 배출돼 이들의 정치력에 기대가 모아집니다. 민주당에선 박범계 의원이 사선 중진 반열에 오른 가운데 조승래, 강훈식, 어기구 의원이 나란히 삼선으로 국회 상임위원장에 도전할 수 있게 됐고 국민의힘에선 삼선이 된 성일종 의원의 당내 지도부 입성이 주목됩니다. 한편 새로운 미래가 정당 득표율 삼 퍼센트를 넘기지 못해 원내 한석의 초미니 정당으로 전락한 가운데 세종갑으로 지역구를 옮겨 삼선에 성공한 김종민 의원의 민주당 복당 여부도 관심을 모읍니다. TJB 조형준입니다.
이번 총선에서 대전 충남에서는 새벽까지 역전에 역전을 거듭하며 초박빙 승부가 펼쳐진 곳들이 많았습니다. 손에 땀을 쥐게 하는 접전 끝에 국회 입성에 성공한 당선인들을 김철진 기자가 소개합니다.
출구조사에선 경합지역으로 분류되지 않았던 천안갑. 하지만 민주당 문진석, 국민의힘 신범철 후보의 표차가 새벽 네 시까지도 일 퍼센트포인트, 오백 표 안팎으로 유지되면서 초접전 승부가 펼쳐졌습니다. 최종 승자는 뒷심을 발휘하며 오십 점 오 퍼센트를 득표한 문진석 후보, 두 후보 간의 표 차이는 사천여 표에 불과했습니다.
지금 승리의 기쁨은 잠시 뒤로 하고 어, 앞으로 제가 그동안 약속했던 약, 어, 공약 철저히 지켜낼 것이고요.
대전 중구에서도 새벽까지 표 차이 일 퍼센트 이내의 초박빙 접전이 이어졌습니다. 결국 승부는 남아있던 관외 투표함에서 차이가 벌어지면서 민주당 박용갑 후보 오십이 퍼센트, 국민의힘 이은권 후보 사십칠 점 구 퍼센트로 박 후보가 당선됐습니다.
삼선 구청장의 행정 경험을 바탕으로 국회에 가면 국민들의 뜻을 받들어서 더 큰 중구 발전을 일할 것입니다. 국민에게 희망을 주는 소통과 화합의 정치를 하겠습니다.
출구조사 결과 일, 이 위 후보 간 득표율 차이가 영 점 이 퍼센트로 전국에서 가장 박빙이었던 서산 태안, 민주당 조한기, 국민의힘 성일종 후보의 세 번째 맞대결 최종 승자는 오십일 점 오 퍼센트를 득표한 성 후보였습니다.
이번에 처음으로 삼선으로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우리 서산 시민 또 태안 군민들한테 모든 영광을 제가 돌리겠습니다.
논산 계룡 금산에서도 개표 내내 순위가 엎치락뒤치락하며 치열한 혈투가 펼쳐졌습니다. 안개 속 승부는 개표 여덟 시간 만에 오십 점 팔 퍼센트를 득표해 국민의힘 박성규 후보를 삼 점 칠 퍼센트포인트차로 따돌린 민주당 황명성 후보의 승리로 막을 내렸습니다.
우리 민주당이 국민을 위한 정당, 오직 민생 또 국익과 국가를 위한 정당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앞장서겠습니다.
개표 결과 일, 이 위 후보 간 삼 퍼센트포인트 이내 접전이 벌어진 곳은 대전, 세종, 충남 선거구 스무 곳 중 다섯 곳으로 밤새 피말리는 승부가 펼쳐졌습니다. TJB 김철진입니다.
이번에는 이십이 대 총선을 통해 배출된 화제의 당선인들을 만나보겠습니다. 오선 의원을 누르고 대전 지역의 첫 여성 지역구 의원이 된 과학자부터 천운이 따른 당선인까지 화제의 당선인들을 조혜연 기자가 소개합니다.
한국천문연구원 책임연구원으로 과학기술위성 일 호인 우리별 사 호 탑재체 개발 등을 주도한 황정아 당선인. 국민의힘으로 당적을 옮긴 관록의 오선 이상민 후보를 꺾고 금배지를 달았습니다.
알앤디 예산 삭감이 당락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친 유성을에서 거물급 정치인을 꺾은 황 당선인은 대덕구 박정현 당선인과 함께 대전 첫 여성 지역구 의원 기록까지 세웠습니다.
존경하는 대전 시민 여러분, 그리고 유성 구민 여러분의 깊은 성원에 고개 숙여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대통령 기분에 따라 흔들릴 수 없는 알앤디 예산 시스템 만들고 새로운 알앤디 예산 시스템 구축하겠습니다.
민주당 탈당 이후 논산계룡 금산에서 세종갑으로 지역구를 옮긴 새로운 미래 김종민 당선인. 당초 열세라는 평가가 많았지만 갑작스런 민주당 후보의 공천 취소 사태로 국회 입성에 성공해 천운을 타고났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이렇게 압도적인 지지를 보내주셨습니다. 그 연대, 연합 정치의 소중한 뜻, 정권 심판에 대한 그 단호한 민심 반드시 받들어서 꼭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충남 최대 격전지로 꼽힌 공주부여 청양에서 세 번의 도전 끝에 민심의 선택을 받은 박수현 당선인. 국민의힘 정진석 후보와 두 차례 총선 맞대결에서 모두 패했지만 이번에는 행운의 여신이 박 당선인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국민의 국회의원, 공주부여의 국회 청양의 국회의원이 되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저를 지지하지 않으신 분들을 바라볼 것이고 그분들의 이야기를 들을 것입니다.
천구백오십삼 년생 일흔한 살의 나이로 초선 의원이 된 장종태 당선인. 민선 육, 칠 기 두 차례 서구청장을 지낸 장 당선인은 육선의 박병석 전 의장이 자리를 내준 서구갑에서 국회 입성 기회를 잡았습니다.
민생을 살리라는 주민들의 말씀 잊지 않겠습니다. 대한민국이 직면한 위기 극복을 최우선에 두고 시급한 경제와 민생 문제 해결에 집중하겠습니다.
한편 민주당을 탈당하고 조국혁신당으로 말을 갈아탄 황운하 의원도 비례대표 팔 번으로 다시 금배지를 달면서 이른바 환승정치에 성공했습니다. TJB 조혜원입니다.
이번엔 앞서 소개해드리지 못한 당선인들의 소감 들어보겠습니다. 당선인들은 민심의 준엄한 심판과 무서움을 느꼈다며 국가와 지역을 위해 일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먼저 대전과 세종 당선인들입니다.
조금 더 겸손하고 또 다정한 국민 속에서 일하는 정치인이 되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게 됐고요. 하지만 또 이 윤석열 정부의 실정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싸우는 전사가 되어야 되겠다라는 다짐을 하게 됩니다.
국정 쇄신을 하라는 주권자들의 명령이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삼선 의원으로서 이제 국가와 지역을 위해서 더 큰 일을 해달라고 하는 우리 유성 구민들의 저에 대한 명령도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대덕 구민들의 염원을 잘 받아서 열심히 일하는 대덕의 발전과 그리고 민생 회복이라는 과제를 갖고 열심히 일하는 국회의원 되겠습니다.
지역 내 불균형도 존재하고 있고요. 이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서 국회 세종의사당 완전 이전, 또 국가산단을 중심으로 한 약 삼만 명을 고용할 수 있는 일자리를 창출해내겠습니다.
윤석열 정권에 대한 준엄한 심판입니다. 국민이 만들어주신 새로운 길, 주민의 제안이 정책이 되고 공무원과 주민의 대화가 대안이 되는 새로운 중구청 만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충남 지역 당선인들의 소감 들어봅니다. 당선인들은 지역 발전을 위한 의정 활동을 통해 유권자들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갚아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개인의 승리가 아니고 시민의 승리이고 또 국민의 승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좋은 일자리 또 명품 천안시를 개발하기 위해서 더욱 노력하겠다는.
윤석열 정부의 그동안 오만하고 무도한 그 국정운행을 국민들이 심판하는 그런 또 선거였다고도 볼 수 있고요. 또한 천안의 중단 없는 발전과 더 큰 발전을 위해서.
선택해 주신 유권자 여러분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아산의 원도심 발전 반드시 이루어내겠습니다. 잘못되고 있는 대한민국의 국정운영 바로 잡겠습니다.
삼선의 국회의원의 힘으로써 충청남도 전체를 대한민국 중심에 세우고 나아가서 대한민국을 위기에서 구해내도록 하는 노력을 게을리하지 않겠습니다.
우리 당진 시민들께서 다시 한번 어기구를 선택해 주셨는데요. 우리 시민들께서 주신 말씀 가슴에 담고 열심히 사 년 동안 의정활동을 하겠습니다.
그동안 밀려있던 여러 가지 숙제들을 저희가 대통령부터 도지사, 군수 그리고 또 지방의회까지 원팀이 된 만큼 힘있게 그리고 빠르게.
어제 홍성군의 한 개표소에서 봉인지를 떼어낸 자국이 남은 투표함들이 여러 개 발견돼 개표가 두 시간가량 지연되는 소동이 벌어졌습니다. 충청권 개표장과 투표장 곳곳에서 일어난 크고 작은 사건 사고들을 양정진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비닐이 덮인 한 투표함. 뚜껑에 붙어 있어야 할 특수 봉인지가 뜯겨 있습니다. 특수 봉인지가 뜯긴 채 덮개가 살짝 열린 투표함이 발견되자 개표 참관인들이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투표함 열쇠가 채워져 있는데도 불구하고 원체 뚜껑이 열렸습니다. 투표 용지가 있을 거 아닙니까? 이거에 대한 신뢰성을 가질 수가 없다.
특수봉인지 주변에 봉인지를 떼어낸 자국이 있는 투표함 여섯 개가 발견되며 개표는 두 시간가량 지연됐습니다.
낙엔락 뚜껑을 내가 말씀드렸잖아요. 예. 뚜껑이 안 맞다고. 사전투표 날 아까 아까 뭐 이렇게 그 행랑식으로 들고 온 거 있죠.
또, 예, 하는 거 있죠. 행랑식 그 천으로 돼 있는 거. 예, 거기에 맞는 뚜껑이거든요, 이게.
그게 얘가 얘가 그 뚜껑입니다. 얘가.
홍성군 선관위는 사전투표함 뚜껑이 본투표함 위에 잘못 닫힌 채 옮기면서 일부 열린 것으로 보인다며 봉인지 자국은 사전투표 때 썼던 투표함을 본투표일에 재활용하는 과정에서 스티커를 제거하지 못해 발생한 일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선관위는 투 개표소 참관인들이 직접 봉인지를 뜯은 행위가 없었던 점을 현장에서 확인해 이상이 없다고 판단한 뒤 개표를 재개했다고 덧붙였습니다. 보령의 한 개표소에선 비례대표 국회의원 투표용지에 열일곱 명을 동시에 선택한 투표용지가 발견돼 미분류표로 분리됐습니다. 투표소 소란 행위도 잇따랐습니다. 대전 서구의 한 투표소에서는 후보자 A씨가 투표용지를 바꿔달라며 사십여 분간 소란을 피우고 투표를 방해한 혐의로 선관위로부터 고발당했고, 천안에선 칠십 대 유권자가 투표소에서 소리를 지르는 등 행패를 부린 혐의로 현행범으로 체포됐습니다. 한편 홍성군 광천읍의 한 투표소 주변에선 봉지에 담긴 대파가 발견돼 선관위가 치우는 소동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TJB 양정진입니다.
이번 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에서 세종의 투표율이 전국 열일곱 개 시도 가운데 가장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세종의 잠정 투표율은 칠십 점 이 퍼센트로 다음은 서울 육십구 점 삼 퍼센트, 전남 육십구 퍼센트, 광주 육십팔 점 이 퍼센트, 경남 육십칠 점 육 퍼센트, 부산 육십칠 점 오 퍼센트 등이었습니다. 반면 대전은 육십육 점 삼 퍼센트로 전국 평균 육십칠 퍼센트에 못 미쳤고 충남의 투표율은 육십오 퍼센트로 전국에서 투표율이 가장 낮은 제주와 대구에 이어 세 번째로 투표율이 낮았습니다. TJB 조혜원 김철진 취재기자와 김경한 박금상 영상기자가 보도한 최초보고 마약지도로 말한다가 모교 언론인 클럽이 수여하는 올해 일 분기 이달의 기자상 방송부문을 수상했습니다. 심사위원회는 과학과 빅데이터를 이용해 마약 지도를 만들어 마약 실태를 시청자들에게 알림과 동시에 관계기관들이 마약 지도를 활용해 어떻게 예방대책을 만들지 고민하는 계기를 만들었다는 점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대전시는 다음 달 십 일부터 급행버스, 시내버스 급행 사 번 노선을 신설하고 급행 이 번 노선을 일부 조정합니다. 급행 사 번은 낭월동 기점을 출발해 석천들 마을 아파트, 이편한 세상 아파트 등을 거쳐 복합터미널을 지나 비례동 종점까지 운행하며 급행 이 번은 봉산동 기점에서 대전역 종점까지 운행하면서 대전여상 정류장을 추가로 정차합니다. 시는 교통정보센터 홈페이지와 버스 내부, 정류장에 안내문을 부착하고 다섯 개 구청과 행정복지센터 등을 통해 변경사항을 안내할 계획입니다.
부여에서 재배되는 수박이 지난 겨울부터 일조량 부족으로 수정장애와 생육 부진으로 생산과 출하 지연이 불가피한 상황입니다. 이런 현상은 지난 이월 중순 강수량이 평년보다 다섯 배 증가한 반면 일조시간은 열일곱 시간으로 평년 팔십이 시간보다 팔십 퍼센트나 감소했기 때문으로 꽃가루가 나오지 않아 수정률이 뚝 떨어졌습니다. 평년 오에서 칠 킬로그램이었던 수박 무게도 삼에서 오 킬로그램으로 줄어 육십삼 개의 농가는 피해 최소화를 위해 최근 이십육 헥타에 걸쳐 수박 모를 다시 심는 등 피해가 확산되면서 부여군이 정부의 특별 재난지역 지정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금융감독원 직원 등을 사칭해 피해자들에게 수억 원을 가로챈 혐의로 삼십 대가 구속 송치됐습니다. 대전 대덕경찰서는 지난달 오일 금감원 직원을 사칭하는 수법으로 대덕구 법동의 한 도로변에서 육십 대 피해자로부터 일억 삼천만 원을 가로챈 혐의 등으로 보이스피싱 수거책 삼십 대 여성 A씨를 검거했습니다. 경찰은 A씨의 여죄를 수사하는 과정에서 모두 여섯 명의 피해자로부터 오억 사천오백여만 원을 가로챈 혐의가 드러났다며 A씨를 구속해 검찰로 넘겼습니다. 방에서 나가달라고 이야기한 모텔 업주를 살해한 혐의로 기소된 삼십 대에게 징역 이십칠 년형이 확정됐습니다. 대법원 삼 부는 지난해 사월 서천군의 한 모텔에서 돈을 내지 않고 객실을 이용하려던 자신에게 퇴거를 요구한 육십 대 모텔 업주를 흉기와 둔기로 살해한 혐의 등으로 재판에 넘겨진 서른여덟 살 A씨에게 징역 이십칠 년의 원심을 확정했습니다. 재판부는 A씨의 범행이 잔혹했다면서도 심신미약 상태에서 우발적으로 범행을 저지른 점 등을 고려했다고 양형 이유를 밝혔습니다.
전국적인 관광 명소로 떠오른 예산 상설시장 오픈스페이스가 새롭게 달라집니다. 예산군은 방문객들이 음식을 먹을 수 있는 탁자와 의자 등이 있는 시장 마당인 오픈스페이스의 바닥과 지붕, 기둥 등을 새로 단장해 현대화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시장 내 기존 점포는 계속 운영되지만 공사에 영향을 받는 점포 스무 곳은 십오 일부터 주차장 부지 임시 텐트에서 영업하고 인근 백팔십칠 면 대규모 주차장 공사도 상반기 마무리될 예정입니다. 보령해경이 양귀비 개화기와 대마 수확철을 맞아 앞으로 넉 달 동안 대마와 양귀비 밀경잡 집중 단속에 나섭니다. 또 바닷길로 밀반입되는 마약류 단속과 해양 종사자의 마약 소지와 유통 단속도 강화할 방침입니다. 이와 함께 양귀비 불법 재배 등 마약 범죄가 의심된다면 인근 해양경찰관서로 신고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